누워서 손, 왼쪽 손, 부위. 엎드려. 아니, 안 돼. 엎드려. 옳지, 잘했어. 응, 응, 잘했어. 이거 먹어. 응, 응, 잘했어. 응, 엎드려도 너무 잘해. <laughs> 너무 이뻐. 이렇게 말 잘 듣는 강아지가 또 어디 있을까? 어디서 나왔죠? 엎드려. 응. 엄마 씨, 놀래지 마. 이거는 백설기야. 일어서. 푸딩 일어서. 푸딩 일어서. 앉아. 앉아. 일어서. 그치. 먹고 싶은 강아지 엎드려. 엎드려. 아니야. 엎드려. 옳지. 이거 뭔데 엎드려. 이렇게 엎드려. 이렇게, 이렇게 엎드리는 거 뭐야? V? 엎드리는데 V? 다시 한번 V? 뽀뽀. 아유, 이렇게 엎드리는 강아지가 세상에 어딨어요. 아유, 누가 이렇게 이쁘게 엎드렸어. 아유, 근데 쭉.
When you need that, I'll provide that. You will always have it. I'll be on deck, keep it in check. When you need that, I'ma let you have it.
귀여워.